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성지인 예루살렘, 그 다음에 이제 그 도교의 성지인 타이산, 무당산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독교의 성지 number 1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대교 성지 number 1 예루살렘, 그 다음에 이슬람 성지 number 3 예루살렘. 그래서 예루살렘은 세계의 가장 큰 종교의 성지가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은 지금 인구는 한 93만 명 정도, 100만 명이 안 되는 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사해, 소금바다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르단강, 이 그 요르단, 그 바로 이제 동쪽에 요르단이 있죠. 그 사해 오른쪽이 이제 동쪽이 이제 요르단인데, 요르단강의 Great Rift Valley, 골짜기죠. 이 골짜기와 그 다음에 이제 지중해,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의 서쪽에 바로 지중해가 있죠. 그래서 지중해 사이에 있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평야 사이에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뜻은 히브리어로 말하면은 평화의 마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기원전 1000년경에 다윗왕이 이곳을 정복을 하고 구름 위에, 언덕 위에다가 시온의 성이라는 도시를 건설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대 왕국과 이스라엘 왕국의 통일 수도가 예루살렘이 되겠습니다. 다윗왕이 이제 이곳에 자리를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들인 솔로몬 왕이 여기에다가 이제 그 더 이제 증강을 하죠. 그래서 왕궁도 만들고 신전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성채도 만들고 해서 솔로몬 왕이 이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약궤라는 것을 이제 신전 안에다 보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예루살렘의 역사를 살펴볼 것 같으면은 기원전 925년에 솔로몬 왕이 죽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에는 이제 그 이스라엘이 그 남북조 시대로 분리가 되면서 북쪽에는 이스라엘 왕국, 남쪽에는 이제 솔로몬 왕의 아들인 만든 유다 왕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유다 왕국의 수도가 되는 것이 예루살렘의 이제 유다 왕국의 수도가 되죠. 기원전 이제 587년에 신바빌로니아의 네부카드네제르라는 네제르 2세가 이 예루살렘을 정복을 하고 유대인들을 끌고 가죠. 저 이라크 쪽으로 끌고 가서 바빌론 유수라는 말이 생기는, 이게 이제 기원전 587년입니다. 근데 이제 그 위에 있던 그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뭐 한 얼마 안 되죠. 기원전 한 700년인가 뭐 이때쯤에서 아시리아한테 멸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남유대 왕국은 이제 그 신바빌로니아한테 이제 그 멸망을 해서 다 바빌론으로 이제 끌려간다는 거죠. 이제 바빌론 유수가 있던 것이 기원전 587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0년이 지난 기원전 537년에 페르시아를 건국한 키루스 2세가 신바빌로니아를 이제 멸망을 시키고, 이제 그 키루스 2세가 페르시아를 건국을 했는데, 이 페르시아의 그 키루스 2세가 이 유대인들, 바빌론에 잡혀왔던 유대인들을 석방을 다 해주죠. 그러면서 또 세월이 흘러서 기원전 63년, 이제 로마가 제일 강건할 때 기원전 63년에는 로마의 장군인 폼페이우스가 이곳을 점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기로 넘어와죠. 그래서 이제 서기 70년에는, 그 다음에 이제 서기 70년, 서기 이제 135년, 이제 로마가 기원전 한 63년에 이제 예루살렘을 점령을 한 이후에 계속 로마의 지배를 받다가 서기 이제 70년하고 서기 135년에 이제 로마에 대해서 봉기를 하죠. 그래서 이때 로마가 유대인들을 전부 다 추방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서기 135년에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전 세계로 쫓겨가죠. 쫓겨나면서 이제 나라가 없어진 거죠. 나라를 잃은 거 되죠. 그래서 이 서기 135년에 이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도시가 돼버립니다. 원래 살던 그 유대인들은 다 전 세계로 쫓겨나가죠. 그러면서 거의 한 1000년, 1500년이 지난 후에 그 나라가 없는 민족 유대인들이 이제 나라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죠. 1099년에 이제 그 사이에 1099년에 제1차 십자군 운동이 일어나서 그다음에 이제 그 유럽의 연합군들이 이 예루살렘의 기독교 성지를 되찾자, 이슬람으로부터 되찾자. 그래서 이제 1099년에 제1차 십자군 운동이 일어나서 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이 예루살렘을 탈환을 합니다. 성공을 하죠. 이기죠, 기독교가. 그래서 이제 이 기독교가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현실에서는 뭐 잔인한 게 많죠. 그래서 이 그 예루살렘에 있던 그 이슬람 교도들, 그다음에 유대인 교도들, 이런 사람들을 무차별로 학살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은 길을 잃은 양 한 마리까지도 안타까워하시는 분이시고, 그다음에 사람의 목숨을 안타까워하시고, 불쌍한 자, 약한 자, 이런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시는데 반해서 이 유럽의 영국이나 프랑스, 독일 이쪽의 그 지도자들, 군주들, 1차 십자군 운동 때는 유럽에 있던 군주들이 아니라 영주들이 대부분 참석을 했죠.
이 군주 그 영주들이 이제 뭐 기독교에 이제 그 심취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의 종교를 위해서 이슬람을 물리치고 성지인 예루살렘을 되찾자. 이 영주들이 이제 그 당시에 중세 시대는 영주들이 강했죠. 군주들보다도. 그래서 영주들 세력이 강해서 무슨 뭐 프로방스, 무슨 뭐 보르구뇨, 아무튼 해서 그 어느 일정한 지역, 우리나라 말하면 경기도, 충청도 뭐 이런 또 도지사격이죠. 이런 사람들이 군대와 세금을 다 관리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군사들을 이끌고 돈이 있기 때문에 뭐 서로 모여서 독일, 뭐 영국, 프랑스 얘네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그 예루살렘을 같이 진격을 했는데 영주들이 그래서 이제 승리를 했죠. 그래서 이슬람으로부터 이제 기독교 성지 예루살렘을 되찾았지만은 이 그 군사 지도자 아니면은 이제 행정 지도자 이런 사람들은 기르는 양 한 마리에 대해서는 전혀 공감을 못하는 사람들이죠. 잘 먹고 잘 살고 계속 기득권층이었기 때문에 자기네들의 뭐 업적, 명예, 돈, 권력 뭐 이런 것만 이제 따지기 때문에 거기에 있던 그 살던 유대인들 아니면은 뭐 이슬람 이 사람들을 무차별로 다 죽여버리고 학살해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에 반해서 이제 2차 십자군 운동 때는 이제 대부분 군주들이 참석을 했죠. 영주들보다. 근데 이제 교황의 입장에서 봐서는 이제 그 영주들 참석하는 거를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군주보다는. 군주들은 좀 말도 많고 뭐 세력이 더 세니까. 3차 십자군 운동 때는 이제 그 유명한 영국의 이제 그 사자왕 리처드와 이런 사람들이 참석을 했죠. 그래서 3차 십자군 운동이 이제 사자왕 리처드가 참석한 전쟁인데 그 이제 반대편 이슬람 쪽에서는 이제 살라딘이 이제 참석을 했죠. 그래서 이제 둘이 전쟁을 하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무슨 이제 그 이제 승패가 안 갈려서 그냥 뭐 이제 평화 조약을 맺고 이제 그 유럽 군사들이 이제 그 철수를 했지만은 어떻든 간에 그 살라딘, 이슬람의 살라딘이 지도자가 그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있을 때는 오히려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관용을 베풀고 사람 죽이지 않고 살려주고 먹고 살 거를 뭐 마련해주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십자군 운동의 역사를 볼 경우에는 이슬람보다는 기독교가 더 잔인하고 이기적이고 뭐 그런 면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슬람이 타종교에 대해서 좀 관용적이지 않느냐 이런 것도 있죠. 하지만 뭐 또 현실은 여러 가지가 틀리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근대까지 한 1700년, 1800년대까지 한 1000년, 거의 한 800년, 1000년 동안 그 지중해 상에는 그 해적들이 많았죠. 그 지중해 해상에 해적들이 많았는데 이 해적들 중에서도 이제 주로 이제 그 이슬람 애들이 이제 해적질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제 그 기독교 국가들을 공격을 해서 뭐 약탈하고 방화하고 뭐 납치해 가서 뭐 노예를 써먹고 뭐 이런 그 나쁜 짓들을 많이 했던 걸 보면 또 뭐 이슬람도 뭐 그렇게 뭐 좋은 놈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사람 개개인이 달려있지 종교 때문은 아니다. 뭐 기독교에 충실한 사람들이 가서 뭐 남의 종교 사람들을 막 죽이고 뭐 학살하고 뭐 전부 다 뭐 죽이고 이거를 볼 때는 뭐 과연 이 종교의 의미가 무엇인가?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길 잃은 양 한 마리까지도 안타까워하신 걸 생각하면은 이 그 지금 살고 있는 우리 그 사람들이 너무 잔인하고 이기적이고 뭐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반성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1차 십자군운동이 1099년에 유럽 국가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 정복을 하고 여기다가 이제 예루살렘 왕국을 만듭니다. 기독교 국가죠. 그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거의 한 100년이 지난 1187년에 이집트의 아이유브 왕조의 술탄인 살라딘이 그 예루살렘을 탄환을 합니다. 다시 이슬람 국가가 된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 다시 이제 3차 십자군 운동 가고 뭐 어쩌고 싸우고 뭐 이제 이러면서도 계속 이제 이슬람이 이제 그 갖고 있었죠. 그러다가 또 한 100년이 지난 1260년경에 몽골군이 이제 쳐들어옵니다. 몽골군이 이제 징기스칸의 이제 그 손자인 그 훌라구가 이제 여기를 이제 공격을 하고, 그 이제 징기스칸의 손자인 훌라구 몽골군이 이제 그 이집트와 예루살렘, 시리아 뭐 이런 데를 다 이제 그 지배를 하게 되죠. 하지만은 그쪽을 이제 공격을 해오죠. 근데 예루살렘까지 진격을 이제 훌라구가 왔지만 이제 결국은 이제 훌라구가 예루살렘을 먹지를 못하고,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이제 그 이집트에 있던 그 맘루크 왕조, 이슬람 왕조죠. 맘루크 왕조의 5대 술탄인 바이바르스라는 술탄이 이제 그 몽골군을 격퇴를 해서 몽골군이 이제 다시 쫓겨갔죠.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은 몽골의 점령은 당하지 않고 계속 이슬람이 지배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516년, 그로부터 한 300년이 지난 후에 오스만 제국, 여기는 뭐 그 터키에서 발원한 그 오스만 튀르크, 여기도 이슬람이죠. 오스만 제국의 셀림 1세가 이 예루살렘을 정복을 하고 1500년대부터 한 400년간 이 그 예루살렘은 이슬람인 오스만 제국의 통치하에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1538년에 오스만 제국의 슐레이만 1세가 이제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00년이 지나서 이제 1914년도에 이제 제1차 세계대전이 벌어나고 1차 세계대전이 이제 1918년에 끝나는데, 이 끝나기 직전인 1917년에 영국이 예루살렘을 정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1948년에는 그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그 유대인들이 모여서 다시 1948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이스라엘을 건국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건국을 했는데 이때도 이제 분리가 돼 있죠. 동쪽은 동이스라엘은 요르단령이 되겠고 서쪽에 서이스라엘은 이스라엘령으로 분리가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1948년에 이제 이스라엘 독립을 했지만은 한 20년이 지난 1967년에 67년 6월에 3차 중동 전쟁이 벌어지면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전체를, 그러니까 요르단이 갖고 있던 동예루살렘을 이제 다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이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된 것이 이제 예루살렘의 역사고요. 그다음에 이제 도교의 성지를 볼 것 같으면은 첫째로 꼽는 것이 이제 타이산이 되겠습니다. 이 타이산은 높이가 1532m, 꽤 높죠. 중국의 산동성에 있습니다. 중국의 5대 명산 중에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5대 명산, 5대 오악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신령한 신이 계신 산으로 되어 있고요. 이 타이산에 가서 봉선의식을 거행한 황제가 3명이 있는데, 봉선이라는 건 뭐냐? 그러니까 봉선의식은 내가 천하통일을 했다. 그런 것을 하늘에다가 알리는 봉선 것을 이제 봉선의식이라는데, 이 봉선의식을 이 타이산에 가서 한다고 합니다. 태산의식. 신성한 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했냐면 진시황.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전한의 한무제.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후한의 광무제. 이런 사람들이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그 5대 명산 오악을 볼 것 같으면은 동쪽에는 태산이 있고 1545m. 그 다음에 이제 서쪽에는 이제 산시성, 섬서성에 있는 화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1997m가 되겠고, 북쪽에는 이제 여기도 이제 산시성, 섬서성에 있는 항산이라는 산이 있겠습니다. 이게 2017m. 남쪽에는 이제 후난성, 후난성의 수도가 창사죠. 후난성, 후베이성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후난성, 호남성이죠. 호남성. 후난성에 있는 형산, 여기는 높이가 1290m. 네, 가운데 그 동서남북 다 있죠. 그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산이 이제 그 허난성. 여기는 이제 아까는 후난성이고 지금은 이제 허난성. 후난성은 이제 호남성. 허난성은 이제 허베이성, 허난성은 이제 허베이성 밑에 있는 거죠. 베이징은 허베이성이 있고 그 허베이성 밑에가 이제 허난성. 그 중앙에 이제 허난성이라 그러죠. 허난성에 있는 숭산. 숭산은 1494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악이 전부 다 2000m는 안 되고 보통 이제 1900, 1400 이 정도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태산에 대해서 유명한 그 시가 하나 있죠. 타이산. 이게 이제 그 오악 중에서 이제 동쪽에 있는 거고, 높이는 1545m에 달하는데, 여기에 유명한 시가 뭐냐면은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런 시가 있고, 그다음에 태산과 관련한 이제 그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걱정이 태산 같다, 갈수록 태산이다, 티끌 모아 태산이다, 태산이 평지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도교의 두 번째 성지인 우당산이라고 있습니다. 우당산. 우당산은 이제 무당산이라고도 그러죠. 무당산. 무당. 무당이 아니라 당이 없다는 뜻이죠. 1612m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후베이성에 있고요. 아까 이제 뭐 중국에 보면은 이제 베이징이 있는 데가 허베이성, 허베이성 밑에가 허난성, 허난성 밑에가 후베이성, 후베이성 밑에가 후난성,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후베이성에 있는 겁니다. 허베이성이 아니라 후베이성. 그러니까 아마 그 중국의 한 중간 정도? 좀 약간 남쪽 그 정도 되는 거죠. 중앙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무당산은 선실산, 사라산, 현악산 뭐 이런 식으로도 부르겠습니다. 최고봉은 이제 천주봉이라고 있는데, 이 천주봉에다가는 도교의 삼청을 모신 삼청관이라는 거대한 그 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관이 있는 걸로 되어 있는 것이 우당산, 무당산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